나 이거 살짝 틀어봐야겠어. 옆쪽으로.
네.
어림없는.
아, 자, 여기 보시면은 아!
왜요? 네.
네, 그쪽으로. 아니 그쪽 뒤쪽 거기. 그쪽 말고.
여기요?
아니 거기 반대. 네, 글로. 네.
여기라고?
네.
아, 거기다.
아니고요.
아, 진짜 거기야.
<laughs> 진짜 왜 그러는 거야?
진짜 거기야.
아, <laughs> 아니고요.
아니 뒤라고. 에?
여기라고?
아니 글로 가.
이쪽으로 가야지.
아니. 나이스.
Nice!
아, 진짜 왜 그러는 거야?
Nice! Nice!
충격.
오케이.
이거지, 이거지.
와. 와, 야. 야, 지저분함의 끝판왕이다, 진짜.
네.
와.
야, 좀 깨끗하게 좀 하자, 진짜 게임 좀. 와.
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?
야, 왜 이렇게 지저분하게.
내가 졌지롱.
<laughs> 아, 형이 쳤어요?
일로 나가야 되잖아, 일단.
맞아.
안 나가신다니까?
그거 맞아. 그렇게 하는 거.
아니, 살살 해봐요, 살살. 살살 해봐요, 살살.
아니면 이 반대로 한번 해볼까? 방법 바꿔볼까?
아, 안 돼.
될걸?
안 돼. 아니, 일로 가야 되나, 그러면?
어, 거기다.
와. 와.